주애라가 자신의 진짜 원수를 몰라보고 남현석을 돕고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참 답답한 상황인데요. 오늘은 주애라가 드디어 엄마를 죽인 사람의 정체가 남만중 회장이 아니라 남현석이었다는 걸 알게 된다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주애라의 목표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남만중 회장을 죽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와이제이그룹을 자신의 손안에 넣는 것이었죠. 첫 번째 목표가 어느 정도 달성된 상황이니 주애라는 이제 와이제이그룹을 가지기 위해 남현석과 딜을 하게 되는데요. 남현석의 회장 해임안이 올라오자 주애라는 남현석에게 위기에서 구해주는 조건으로 정식으로 와이제이그룹의 후계자 자리를 달라며 판도라가 가진 지분 삼 퍼센트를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판도라 대표와는 전혀 상의되지 않은 이야기였던 듯합니다. 판도라 대표는 회의에서 정겨울의 편을 들어주며 결국 남현석은 회장에서 해임되고 말았는데요. 판도라 대표는 와이제이그룹에 대한 복수를 원했지만 주애라는 이름만 복수지 실제 하는 짓들은 그저 와이제이그룹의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온갖 비열한 짓들을 저지르고 다녔습니다. 특히나 주애라가 하청업체를 매정하게 내치는 모습은 판도라 대표가 주애라와 동업관계를 끝장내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판도라 대표의 아버지도 마찬가지로 남유진이 하청을 자신의 지인에게 몰아준 사건으로 인하여 돌아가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판도라 대표의 눈앞에서 주애라는 급식 하청업체를 질질 회사 밖으로 끌어내게 되고 결국 판도라 대표는 정겨울과 한편이 되어서 남은 복수를 이어가게 될 듯하네요. 판도라 대표가 정겨울 쪽으로 넘어온 것은 큰 의의가 있습니다. 주애라가 하는 모든 목적의 이유가 실은 복수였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정겨울은 주애라와 남현석의 실체를 모조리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정겨울은 주애라가 잘못된 복수를 하고 있다는 걸 가장 먼저 알아차리게 될 것 같습니다. 정겨울은 삼십일 년 전 차사고는 남현석이 남지석을 죽이기 위하여 꾸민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주애라는 엉뚱하게 남현석을 돕고 있으니 결국 정겨울은 주애라를 찾아가 삼십일 년 전의 진실을 이야기해주게 될 것 같습니다. 정겨울이 삼십일 년 전 사고에 대한 녹취를 인터넷에 같이 풀지 않았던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 녹음 기록에서 공개되지 않았던 부분인 남현석이 차사고를 지시했다는 부분의 음성을 들은 주애라는 큰 충격을 받게 될 듯합니다. 그간 자신이 알아왔던 것이 모두 잘못되어 있는 걸 알게 되고 세상이 무너지는 순간을 겪게 될 듯한데요. 주애라는 살인마이자 너무나 많은 악행을 저지른 악마이지만 그래도 남현석 때문에 억울하게 죽게 된 피해자의 딸입니다. 때문에 주애라에게는 자수를 하고 용서를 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남만중 회장이 쓰러져서 아직까지 일어나지 못한 이유에는 평소에 심근경색이 있던 이유도 있겠지만 주애라가 그간 계속 이름 모를 독약을 먹여온 이유도 큰 것 같은데요. 주애라만 알고 있는 약이니 해독약이나 그간 먹여온 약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을 투여해서 남만중 회장을 깨우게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주애라는 깨어난 남만중 회장에게 무릎을 꿇으며 자신이 현정이었던 것을 이야기하고 그간 해온 짓들에 대하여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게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모든 건 남현석으로 인하여 비롯된 비극적인 이야기가 되었네요. 남만중 회장은 드디어 현정이를 찾았으니 그간 오랫동안 간직해온 이옥선의 유품인 시계를 주애라에게 전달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모두가 법정에 갈 일들만 남았습니다. 주애라는 병원에 가둬놓았던 세 명의 사람들을 풀어주고 그간 자신이 해온 죄를 모두 자백하게 될 것 같네요. 남현석은 끝까지 발악하다 경찰들 손에 질질 끌려가게 될 것 같네요. 하지만 빠져나갈 수 없는 증거가 있습니다. 남현석이 편비서를 죽이려 한 걸 녹화했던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게 주애라였을 것 같네요. 그리고 편비서가 살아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날 주애라가 나중에 증거로 쓰기 위하여 이 장면을 녹화한 후 죽을 뻔한 편비서를 구해줬을 가능성이 큽니다. 남현석이 죄를 줄여보고자 자신의 죄를 부정하는 순간 법정에서 편비서가 증인으로 깜짝 등장을 하겠네요. 남유진을 비롯하여 세 명은 다같이 죄를 심판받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날 법정에서 선고를 기다리는 장면에서 남지석과 서정혜가 재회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두가 죄를 지은 만큼 처벌받고 헤어졌던 두 연인이 재회하면서 비밀의 여자가 엔딩을 맞게 되지 않을까 하네요. 이제 정말 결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애라가 진실을 아는 장면과 남지석과 서정혜가 재회하는 장면이 너무 기대가 되네요. 좋은 마무리를 기대하면서 리뷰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